근데 버전을 몰라.
아, 쫄았어. 아니, 나, 나 두, 둘이서 그거 하려 했지.
피셔님 배그 안 한-
그림 치킨빵이라도 하려 그랬지.
아니면 야 잠깐만, 지금 배그 누구 누구 함?
저
롤 할 사람 롤 롤 할 사람 롤.
배그 하자. 나도 배그 낄래. 배그 낄래.
배그 스쿼드
롤 에바야.
롤.
아, 배그 노잼인데?
아, 네 명 될 거 딱 되는데?
오케이, 그럼 네 명 가자. 네 명 가자.
아, 캠 하고 싶어.
롤 할 사람.
아, 감사합니다.
아니 잠깐만, 근데 난 캠 해도 상관없긴 하거든. 짜누님 캠 할 거예요?
아, 저는
캠
오케이, 캠 하자. 캠 하자. 캠 하자.
롤 하러 갈게요.
뭐야, 캠 하자면서. 짜누 하자.
옵치 할까?
옵치 콜?
아, 미친 새끼인가 이거?
야, 디스코드 올려줬어. 디스코드.
피자님 어, 옵치 꼭? 아, 옵치 별로.
아, 옵치? 아, 아니야, 우리끼리 할 만한 거자. 야, 옵치는 휴가 끝나고 해도 막 할, 엄청 많이 할 수 있어.
아, 맞다. 아, 아, 그러네, 그러네. 생각해보니까.
휴가 땐 좀 더 다른 걸 해야지.
지티에이 하자.
아, 지티에이 우리 없어.
지티에이 내가
우리 없는 애들 많아.
그러면
피셔님, 피셔님이 그 타면 재밌을 것 같은데.
근데 쟤 없잖아. 까는 데도 오래 걸려.
이렇게 된 이상 크아를 하자.
기도 감사합니다. 아, 캐치마인드 하면 되는데.
이렇게 된 이상 벌파이트.
캐치마인드 캐치마인드가 재밌어요?
재밌죠. 갓게임이야.
케마 하자, 케마 하자.
캐치마인드가?
잠깐만, 확실하게 정하고 하자. 지티에이 할 거면 내가 지티에이 다운 받을게.
갱비스트 하자.
아, 지티에이 너무 오래 걸려. 까는 데도 오래 걸린데요. 거기다 그 튜토리얼도.
그치, 그치.
갱비스트 하자. 갱비스트.
나 갱비 없어.
갱비 노잼이야.
아, 갱 빌리면 나오겠다 근데. 우리 갓게임 오버워치를 갈까요?
아니야, 오버워치는 휴가 때 하면 안 된다고.
아, 에바야.
나 휴가라고.
뭐 경쟁할 거야?
아,
육 인 경쟁해? 아, 이 파티 롤 하면 작살 나요. 미친. 이
왜 잘 살라? 나 잘해.
어, 나 롤, 롤 할래? 롤 할래?
롤, 롤 할래요?
육 인?
짜누 형?
롤 go go?
오 인이야.
아, 에반데?
롤은
아, 근데 오 인이잖아. 아, 그렇네. 오 인이네.
나도 롤 할 수 있어. 롤 할래?
네, 오 인이잖아.
근데 오 인 아님? 오 인, 오 인, 오 인.
오인인데?
어, 마피아 어때, 마피아?
어?
아, no no no.
아니, 나-
마피아도 가능하긴 한데 여덟 명 있어 얘들아. 한 명 부족해. 유십이가 하더라고.
아니, 마피아 재밌을 것 같은데. 마피아 사십이 하자.
마피아 노잼.
여덟 명 있어야 돼. 여덟 명 어떻게 모아?
아, 그냥 그거 하자. 그 팀 나눠서 서바이벌 야생.
아, 그냥, 그냥 다 보고 있으면은 알아서.
그거 시간 제한
어, 그것도 괜찮다.
야생
너무 맛있게 먹다가 게임으로 써?
자원 몇 몇십 분 동안 캐다가 이제 시간 지나면 서바이벌.
맞아, 맞아. 아, 그거 싸우는 거, 그 능력자, 그, 그거.
능력자 하자는 거 아니야, 니 말은?
아, 아니 아니 그냥
그, 그거 괜찮아.
능력자의 능력자, 능력 없이 하자는 거 아니야.
템님이 재밌다는 기준은 그냥 시작부터 그냥 싸워야 돼.
뭐래? 뭘 싸워?
맞아.
야, 개램프도 하자. 개램프도 들어와라.
아, 개뎀한테 좋지. 개뎀프지.
어, 야, 개램프도 할래?
개뎀프 좋지. 근데 할까 쟤네가?
개뎀 나, 난 해도 상관은 없는데.
개램프도 할 줄 아는 사람.
개뎀프, 나 개뎀프 할 줄은 나름.
아,
테런 할래, 테런?
지금 딱 투표하자.
<laughs> 테런도 좋지. 야, 테런도 좋지.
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스타 할래, 스타? 스타 칠 인.
아, 내가 적을게요. 내가 적고 있어 지금. 캐치마인드.
오케이.
스타 해봐. 스타 해봐. 테런.
어, 이 정도 아니야? 야야, 투표하자, 투표하자, 투표하자. 민주주의로 가자. 무조건 오기다. 오케이?
아니야, 오 번 개뎀. 개뎀 개뎀.
오케이, 오 번 개뎀까지, 오 번 개뎀까지.
오케이, 일, 이, 삼,
아, 저, 야, 짭태 저 새끼. 야, 다 다르잖아. 아!
마크, 마크 네 명, 마크.
야, 야세 세 명, 야세, 야, 마크 네 명이야.
야. 아, 제발.
아,
누가 그럼 서버 파줘요. 나 서버 팔 줄 몰라.
나도 몰라.
나가
아무도 없어라. 사백팔십 안 사람 아무도.
자, 원점으로 다시 돌아오고 마크 제외하고 다시 갑시다.
아니, 아니, 그냥.
<laughs>
뭐야? 그럼 왜 하자는 거야?
아니, 아니, 아니. 야생 능력자를 말고 그냥 야생을 하자고.
일곱아야.
팀.
해야 돼. 그래.
그냥, 그냥 다이아검 하나만 만들면.
아, 그냥 하나씩 다 하는 거 어때? 넥슨 게임? 카트, 개뎀, 테런
막 집 털고.
뭐래.
세 개 다 그냥.
이미 끝났어.
카, 카트 할래?
내가 봤을 때 이 멤버는 답이 없어.
카트 할래?
<laughs> 야, 이 멤버로, 이 멤버로 저녁 식사도 못하겠다. 야,
아, 님들, 거, 거,
개뎀 할래?
짬뽕 짜장면 시킨다고 할 때, 쟁반으로 시킨다고 하면은, 어?
아니,
의견 조율이 안 돼서 한 시간도 기다릴 것 같다고, 내가 봤을 땐.
개뎀, 개뎀 할래? 아, 그러니까 야, 자, 자, 하나씩 내가 짚어줄게.
이 멤버는 내가 봤을 때 답이 없어, 그냥.
야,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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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정리해줄게. 마크.
야, 짬뽕 짜장면 골라 하면은 볶음밥이요.
<laughs>
어.
아니, 그거 하자. 그 평진에 평, 아니,
짜장면 골라놨더니 옆에서 나 볶음밥 먹는다고 뭐하고 때렸어 막.
야, 야,
아니야, 내가 봤을 때 그냥 그냥
아니.
야, 히오스 하자, 히오스, 히오스 하자.
야, 뛰. 야, 저 새끼 왜 능력?
야, 히오스. <laughs>
히오스 가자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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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들어봐.
비검으로 가자!
아, 그러니까, 야, 야, 잘 들어봐. 이거 있잖아. 그러니까 마크, 마크 나왔지, 마크 나왔지. 오케이, 민주주의적으로 하고 싶어. 근데 누가 만들 거야? 만들 줄 아는 사람 있어? 없지?
없어.
피셔님!
님이 만들 줄 알잖아.
없자. 뭔 소리야. 피셔, 피셔가 안 되면 없는 거지.
나 야생 능력자 안 돼요.
오케이, 그러면 다음. 오케이, 그러면 카트, 개뎀, 테런 이 셋 중에 골라야 되는 거지.
카트, 카트, 카트 할래요?
아, 잠깐만, 아니, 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 바니, 바니 채팅 치는 거 봐.
나 카스 할래, 카스? 카스 할래.
<laughs> 지 혼자 하겠다고 카트 깔고 있대
아니, 어차피 일곱 명 되면
아,
이미. 개씨 노답이야.
아, 카스 숨바꼭질 하자.
아, 디스코드 보여주고 싶은데, 아, 디스코드 안 보여주네. 아, 아, 이게
카스 괜찮을 것 같은데, 일곱
카스, 카스도 괜찮은데? 카스?
답이 없어, 여기는 내가.
카스 하자고!
일곱 명이면 카스 괜찮아요.
카스 할까?
잠시만, 나한테 좋은 의견 있어. 좋은 의견 있어.
뭔데?
카스?
말해봐.
그냥 해산해.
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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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스 하자.
숨바꼭질?
카스?
하면 돼.
나 카스 저번에 할 때 삼십 분도 한 받아.
야, 그럼 우리 개뎀으로 맞출래 그냥? 개뎀으로?
님들, 님들 카트 삼 분도 안 걸려요.
개뎀? 개뎀?
카트 하죠?
야, 잠깐.
아, 카스.
<laughs>
<laughs>
아, 카스 하자고, 카스.
<laughs> 개뎀.
카스.
어, 그래.
우리 의견 조율 좀 하고 있어. 나 치킨 좀 시킬게.
아, 그거 어때?
아니, 그래, 카스.
아마
야.
아, 카스 투.
나, 나 기다려봐.
카스.
게임 정하면 나한테 전화해.
야.
자고.
<laughs>
<laughs> 야, 위피. 위피 뭐, 뭐 하자고?
아유.
아니야, 잠깐만. 좋은 생각 났어.
뭔데?
케마로 일 등한 사람이 고르는 걸로 하자.
아니,
아,
아, 아, 나, 나.
아니,
에바야!
에바야?
아,
에바야?
정말 하고 싶은 거 하기 싫은 거 하기.
만약에 일 등 탭토가 하고 테런 고르면 나 진짜 컴퓨터 끌 거야.
<laughs>
<laughs> 테런 왜? 나 안 해봤단 말이야. 그거 컴스해?
나도 안 해봤어. 왜 그걸.
야, 아니면은, 야, 사다리 타기 하자.
아유, 채팅창에서 많이 추천해서.
사다리 타기 하자. 사다리 타기에서 걸린 사람이 고르는 거 하기로 하자.
<laughs> 살살?
진짜로.
아.
아, 나 제가 나, 나, 나 진짜 하기 싫은 건 하기 싫은데.
진짜로.
나도, 나도.
나도, 나도야.
아, 그냥 카스 투 평범한 거예요.
그냥 우리가 다 많은
아, 카스, 아, 봐봐, 여기.
차라리
야, 카트투는 뭐야?
하우스.
야, 카트투는 뭐야?
아, 와, 이렇게 게임 짜 헬파티냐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절대, 자기가 절대 하기 싫은 거 하나씩 말해봐. 절대 하기 싫은 거.
절대, 아, 그래, 오케이, 오케이.
나?
이거 올려,
테런.
아,
올려놓고, 절대.
나 마크 하기 싫어, 난.
카트. 카트, 카트.
나 마크 토 나와, 이제.
아, 야, 카스, 카스투에, 야, 카스투에 스텔스
야, 잠깐만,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여기 중에서
야, 두 개?
모드 있어, 스텔스 모드.
절대 하기 싫은 거 숫자로 써봐. 절대 하기 싫은 거, 절대 하기 싫은 거 써봐.
야, 절대 하기 싫은 거 자.
절대 하기 싫은 거 써봐.
일곱 명인데 한 개씩 말하면 게임 아무것도 안 하는 거 아니야?
테일즈 런너, 캐치마인드, 스타, 마크, 겟앰프드, 카트 중에서.
나, 나 스타 절대 안 해. 스타 절대 안 해.
일, 일, 이, 삼 번 나왔고요.
나 캐치마인드 절대 안 해.
그러면 나, 내가 오 번 할게. 어, 이제 사 번 남았네.
<laughs> 내가 사 번 할게.
마크밖에 없잖아. 마크.
아,
<laughs>
아니 아니 카스 카스 왜 없어?
뭐야!
카스 카스 카스도 하자 그럼.
아, 야, 야, 하나씩 다 하면 어떡해.
아.
<laughs>
아, 그런데 카스가 나왔네.
<laughs> 절대 하기 싫어.
야, 내가 봤을 때는, 내가 봤을 때는 해선이 답이야.
와우 헬파티
아, 근데 나도 하기 싫었긴 해.
헬파티.
내가 봤을 때는 해선이 답이야.
카스.
아, 님들 그냥 메이플 메이플 파티 맞고 사냥하실래요?
아, 아, 아니, 위, 위피. 다 같이 메이플?
아,
와!
다 같이 칠 일 메이플 우리 초보자 세상에 그냥 털어버려?
와!
야, 야, 레벨 일 메이플 해가지고 일곱 명 다 모일까?
야, 콜?
<laughs>
아, 제발. 어, 배그 됐다, 배그 됐다.
저요. 저 하기 싫어요.
배그 됐다. 나 플레이
아 그럼 나가.
아싸.
나 배그 플레이 생겼어.
아싸, 배그하러 가야지.
나 배그 하러 가면서.
그러니까 누구야?
좀 이따 블링님이 들어보고 여덟 명이 되었다.
할 거야, 안 할 거야?
할 거야!
난 배그 할 건데.
배가 안 돼.
아 진짜 저렇게 꼭 안 보여.
아, 아, 아.
뭐야, 야, 야, 잠깐만, 야, 여...
일단, 일단 정숙하세요. 정숙하세요.
더 게임 하실 분?
제일 위에서부터 디스코드 순서대로 한 명씩 의견 냅시다.
오케이.
말 꺼내지 마시고 다른 분들.
짜누님 먼저 하세요.
배그 할 거임.
오케이. 아, 아, 말 꺼내지 마. 일 번, 일 번 배그.
일 번 배그, 일 번 배그, 일 번 배그.
이 번, 이 번 말하세요.
배구는 뭐야?
배구가 뭐야 배구.
<laughs> 야, 배구 뭐야, 배구.
축구다. 야, 이번 축구.
야, 이번 잠깐. <laughs> 야, 난 농구할게.
아,
이런 씨벌.
정숙하세요. 정숙하시라고요.
아, 저 새끼.
어, 뭐야. 어, 다 들어온 것 같은데, 지금?
어, 됐지, 됐지, 됐지.
아,
초대는 안 되는데,
어!
아, 진짜 대단하다, 대단해.
그 로비 안에 들어와 있어.
저는 초대되지 않았어.
아, 이거 초대 안 되는 것 같은데?
아, 미친 새끼야.
와우.
야, 나 그냥, 야, 나 그냥, 나 다음 경기 한 삼 주 남았거든?
야.
그거 연습하러 갈게.
야,
오버워치 연습해야 될 것 같아. 내 삶이 얼마나 힘든지 지금 느낀 것 같아.
야, 야, 위피 개쓰레기 같은 새끼야.
나 지금 좀 가서 연, <laughs>
야, 우리 일곱 명 모여가지고 가스 하는 건데, 거기서 그걸 왜 해, 배그를.
슈발, 거기는 내가 봤을 때는, 아, 이상해. 좀 이상해. 진행이 안 돼, 씨발. 난 오버워치 할란다. 아, 선수가 연습을 해야지 무슨, 무슨 즐기냐, 어? 한 시간 반 동안 씨발 진행, <laughs> 진행이 안 돼. 하, 답이 없어. 짜누님처럼 빠르게 도망갈 걸 그랬어. 음.